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계속해서 대구 경북 소식 전해드립니다. 먼저 코로나 발생 현황입니다. 오늘 오전 0시 기준 코로나19 확진자는 대구가 1,194명으로 지난 18일부터 닷새 연속으로 환자 발생이 1,000명대를 보이고 있습니다. 중증 환자 전담 치료병상 가동률은 27%, 감염병 전담병원 가동률은 25.7%며 551명이 재택치료를 하고 있습니다. 경북 지역의 코로나19 확진 환자는 포항이 367명, 구미 324명 등 23개 시군에서 1,510명으로 어제 이어서 이틀 연속으로 1,500명대를 보였습니다. 경북 지역의 중증 병상 가동률은 30.1%, 감염병 전담병원 가동률은 41.8%입니다. 또 안동 인문정신연수원에 마련된 경북 지역의 생활치료센터는 가동률이 7.3%인데 오는 5월 25일에 운영이 종료될 예정입니다. 6일 지방선거 주요 선거구와 관심지역을 찾아 후보들의 공약을 살펴보는 순서입니다. 먼저 대구 달성군수 편인데요. 삼선 연임으로 불출마하는 김문호 현 군수의 빈자리를 두고 각축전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대구에서는 드물게 여당, 야당 또 무소속까지 3파전 구도로 치러집니다. 양관희 기자입니다.
대구 달성군은 대규모 아파트 단지가 들어서며 젊어진 도시 가운데 하나입니다. 50대 미만 인구가 달성군 전체 인구의 63%에 이릅니다. 3명의 후보들 모두 표심을 좌우할 젊은 층을 겨냥해 주요 공약을 내놓았습니다. 달성문화재단 비상임 이사를 지낸 더불어민주당 전유진 후보는 차별 없는 교육과 보육을 위한 5대 책임 돌봄제를 공약했습니다. 초등학교 돌봄 서비스 강화와 유아 보육 강화, 장애로 인한 차별 해소 등입니다.
5대 책임 돌봄제와 그리고 국공립병원, 그리고 청소년들이 활동할 수 있는 공간, 그리고 청년들이 활동할 수 있는 공간으로 해서 각각 다양한 허브센터를 구축을 할 예정입니다.
대구시의원을 지낸 국민의힘 최재훈 후보는 청년 창업을 지원하는 청년혁신센터를 만들겠다고 밝혔습니다. 또 충분한 시간과 질 높은 내용이 보장되는 보육 서비스를 제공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청년 창업과 취업을 원스톱으로 지원하는 청년 창업 지원센터를 만들고 의료 사각지대 해소를 위해서 이동식 건강버스와 달성군 직영 24시간 응급실 운영을 할 계획에 있습니다.
대구시 자치행정국장을 지낸 무소속 전재경 후보는 테크노폴리스를 중심으로 한 과학교육도시 조성을 내세웠습니다. 또 영남대 병원 유치와 근교농업 특용작물 재배 육성센터 건립 등을 공약했습니다.
과학교육도시로 아이들의 미래 아이들이 좀 잘 살 수 있는 과학교육도시로 큰 배의 방향을 바꿔줘야 될 때가 왔습니다. 교육과 IT가 어우러진 그런 도시를 만들고 싶은 게 제 욕망입니다.
달성군은 지난 3월 대선 때 이재명 민주당 후보의 득표율이 23.58%로 다른 8개 구군 가운데 가장 높아 이번 선거에도 표심에 영향을 주는 변수가 될지 주목됩니다. 여기에 국민의힘 경선에서 패배한 탈락자 2명이 무소속 후보를 지지 선언해 보수표가 분산될 것으로 보여 한 표라도 더 얻기 위한 후보들의 경쟁이 선거 막판까지 치열할 전망입니다. MBC 뉴스 양관입니다.
이번엔 경북 성주군수 편입니다. 2018년 지방선거 당시 득표율 1, 2위를 차지했던 국민의힘 출신 두 후보가 다시 만났습니다. 4년이 지난 지금 재선을 노리는 여당 후보와 군수 재도전에 나선 무소속 후보가 또 한 번 맞대결을 펼칩니다. 손은민 기자입니다.
국민의힘의 단수 공천받아 재선에 나선 이병환 후보, 면단위 마을을 돌며 국민들에게 한 표를 호소합니다. 이 후보는 자신만이 현 정권과 협력해 군정을 이끌 수 있는 적임자라고 강조합니다.
윤석열 대통령과 함께 일할 수 있는 국민의힘 후보, 성주군수는 이병환 후보를 반드시 당선시켜 주셔야 되겠습니다.
지난 4년간 이룬 성과도 앞세웠습니다. 지역경제 발전의 초석이 될 교통 인프라 구축과 참외 조수입 8천억 원 달성 같은 농업 경쟁력 강화를 지속해서 실현하겠다고 약속했습니다.
지난 4년간 남부 내륙 고속철도 유치와 또 대구 성주간 고속도로 계획 확정 등 우리 성주 미래 100년을 짊어질 큰 성과들을 내고 있습니다만은 앞으로 이 성과를 기반으로 해서 중단 없이 사업을 추진하고 또 윤석열 정부의 국정 철학을 뒷받침할 수 있도록 지방에서 큰 힘이 되어 드리겠습니다.
공천 배제 후 국민의힘을 탈당해 무소속으로 출마한 전화식 후보는 지역 특산물인 참외 공판장을 찾았습니다. 품질이 떨어지는 참외를 전량 수매해 지역 농가의 어려움을 덜어주겠다고 약속했고 성주 토박이답게 국민들이 일상에서 겪는 교통 불편을 해소할 공약도 내놨습니다.
명품 참외 육성을 위해서 저거가를 전량 수매를 하고 생산된 액비를 무상 공급하도록 저는 공약을 하고 있습니다. 현재 성주 버스 터미널이 무계획한 이동으로 인해서 어르신들의 불만이 굉장히 높습니다.
원래 자리로 버스터미널 원상복구시키고 성주읍 소재지로 시외버스도 정차할 수 있도록 조치를 하겠습니다.
전 후보는 당적을 떠나 진짜 일 잘하는 군수로 지금과는 다른 성주를 만들겠다고 포부를 밝혔습니다.
군수가 되어 정말 일 잘해보고 싶은 그런 욕심이 생깁니다. 품격 있고 살맛나는 새성주를 건설하겠다는 약속을 드립니다.
4년 전 단 2.4%포인트 득표차로 희비가 갈렸던 두 후보의 재대결. 국민들의 선택이 어디로 향할지 주목됩니다. MBC 뉴스 손은민입니다.
한편 국민의힘 이준석 대표는 무소속 강세 지역인 영천을 찾아 지원 유세를 벌였습니다. 이 대표는 오늘 오전 0시 영천 공설시장에서 이철우 경북도지사 후보, 박영환 영천시장 후보와 도의원 2명, 영천시의원 9명 후보 등 모두 300여 명의 지지자들과 함께 지지를 호소했습니다. 이 대표는 군사보호구역 해제 등을 공약으로 내건 현 영천시장인 무소속 최기문 후보를 의식한 듯 힘있는 여당의 후보를 지지해 줄 것을 강조했습니다. 휴일인 오늘 대구와 경북 지역은 대체로 맑은 가운데 한낮 기온이 대부분 지역에서 올 들어 가장 높았습니다. 오늘 낮 최고 기온은 대구가 32.7도, 경주는 33.2도 등 25도에서 33도 분포로 어제보다 1, 2도가량 높았습니다. 대구와 경북 5개 시군에는 건조주의보도 내려졌습니다. 월요일인 내일도 대체로 맑겠고 낮 최고 기온이 대구 32도, 경산 34도 등 내륙 대부분 지역이 30도를 웃돌며 일교차 크고 한낮에는 약간 덥겠습니다.